네, 안녕하십니까. 퍼플캣입니다. 네, 오늘도 편집에 대한 몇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젝트 패널에서 네, 여기에 이렇게 bin이 있습니다. 키워보겠습니다. Bin이 있으면 이것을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새로운 창으로 뜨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창을 원하지 않으시는 경우 Command 키를 누르시고 그리고 bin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네, 그 자리에서 바로 그 bin 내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윗단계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여기에 탭 형태로 여기 bin을 띄울 수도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옵션 키를 눌러주시고 더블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탭으로 bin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하면 파일을 관리하기 좀 더 용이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러한 명령들을 수정할 수도 있는데요. 네, 여기 Preferences로 가시면 General이 보입니다. General에서 보시면 이렇게 네, 이 부분이죠. Bin에 대한 항목이 여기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새로운 윈도우에서 열리시고 Command 키를 누르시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제자리에서 열리고 옵션 키를 누르시면 새 탭으로 열리게 됩니다. 네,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이렇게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신이 원하시는 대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bin이 있으면 여기 icon view를 눌러주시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좀 더 클립의 내용을 자세히 아실 수 있으신데요. 네, 여기서 클립을 선택하시고 나서 여기서 대충의 in, out점을 정해 주신 다음에 timeline으로 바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이 부분부터다 라고 싶으시면 I 키를 눌러주십니다. in점이란 뜻이죠. 그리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시고 아, 이 부분까지다 하실 때는 O 키를 눌러주십니다. 아웃점이죠. 네, 이렇게 해서 바로 timeline으로 insert 또는 overwrite로 보낼 수 있습니다. 기본은 overwrite니까 overwrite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이 부분이 현재 비디오 2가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디오 2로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 여러가지 클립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서 이것을 이렇게 시퀀스 2를 선택하고 시퀀스 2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른 것을 선택해 주시면 이 부분부터다 하면 I를 눌러주시고 네, 이 부분까지다 O를 눌러주셔서 이것을 바로 overwrite를 눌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방금처럼 컨트롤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명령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이것이 선택된 가운데서 바로 period 키, 마침표 키를 눌러주시면 timeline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시퀀스에 자동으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참 유용한 기능인데요.
네, 이렇게 제가 이렇게 클립, 여러 가지 클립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클립을 이 시퀀스 2에 자동 등록을 할 텐데요. 이 클립을 드래그해서 여기 이 부분에 drop을 합니다. 그러면 네, 이 단추는 바로 Automate to Sequence라는 단추인데요. 시퀀스에 자동으로 등록한다는 뜻입니다. 저희가 클립들을 timeline에 등록할 때 전부 다 transition을 적용해서 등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하나씩 timeline에 옮겨서 각각 transition을 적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작업량이 많아지죠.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도와주는 기능이 바로 Automate to Sequence 기능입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선택한 순서대로 selection order대로 등록을 해주고요. 여기 보시면 transition은 기본 default audio transition과 default video transition을 적용하겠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비디오만 필요하고 오디오는 필요 없을 경우에는 ignore audio를, 그리고 오디오만 등록할 때는 ignore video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OK를 같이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방금 제가 선택해 줬던 클립들이 자동으로 시퀀스 2에 들어왔습니다. 중간중간에 빨간색이 보이죠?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키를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transition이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도 transition이 적용이 되어 있죠? 네, 플레이 해볼까요? 네, 이렇게 cross dissolve transition과 오디오는 constant power transition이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이번에는 선택한 클립이 새로 얹혀진 새로운 시퀀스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설명으로는 그림이 바로 그려지지 않으실 텐데요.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두 가지 클립을 선택을 해서 새로운 시퀀스, 시퀀스 2가 아니라 새로 시퀀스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클립을 얹이겠다 라고 하시면 이것을 이렇게 끌고 오셔서 이렇게 이 부분에 놓아주십니다. 이렇게 되면 방금 제가 선택한 클립의 이름을 가진 새로운 시퀀스가 만들어집니다. 네, 이렇게 두 클립이 들어가 있죠. 제가 선택했던 첫 번째 클립의 이름이 바로 이 시퀀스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네, 여기에 프로젝트 패널을 보시면 제가 시퀀스 1이랑 시퀀스 2라는 시퀀스가 있었는데, 네, 시퀀스 아이콘이 보이시죠? 여기에 이렇게 제가 선택한 클립의 이름을 가진 시퀀스가 새로 생겼습니다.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시퀀스를 쉽게 만드실 수 있으십니다. 네, 물론 이 시퀀스의 이름도 쉽게 변경이 가능하신데요. 네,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선택된 가운데서 클릭 한번 하시면 이렇게 시퀀스의 이름을 변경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한글로 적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바꾸실 수 있으십니다.